남부지청에 이제 근무를 어, 처음 하면서 어, 남부지청에 올라와 보니까 어, 부서가 어, 특수부였습니다. 그 당시 남부지청 특수부는 특별수사 두 명, 공안 세 명, 이렇게 다섯 명이 특별수사부라는 명칭 하에 있었는데, 남부지청은 서울대를 그 당시에 관장을 했기 때문에 공안이 세 명이고 특별수사 수요는 그리 많지 않았기 때문에 두 명에 불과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울산에서 같이 검사를 하고 있던 박윤환 검사님도 아마 그 당시에 남부지청 공안 수석으로 아마 올라왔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 저는 특별수사 배속을 받으면서 제 위에 수석검사로는 이 검사님이 계셨는데, 그분은 참 체격도 건장하고 어, 모습도 카리스마 있게 생겼고 수사도 참 잘했습니다. 특별수사검사로는 어, 그만큼 어, 능력 있는 사람이 그 당시로서는 어, 검사 경력이 제가 사 년 정도밖에 안 될 때니까 어, 처음 보던 그런 분이었죠. 아주 훌륭한 검사였어요. 그래서 남부지청 올라와서 이제 특별수사부에 배속이 됐는데, 특별수사부에서 어, 내가 인지수사를 이제 본격적으로 해야 하는 어, 그런 입장이 되었습니다. 근데 올라와서 며칠 지나지 않았는데, 그 당시 남부지청에는 최계장이라고 아주 어, 거물급 계장이 있었어요. 그분 참 재미있는 분이에요. 우리가 그 남부지청 올라가 보니까 십오 대도 그분을 봤는데, 그 양반을 최계장이었는데 검사장급 계장이라고 할 정도로 거물이었어요. 그분이 강경지청에 근무를 할 때, 그게 충남 강경이죠. 그 강경지청에 근무를 할 때 강경 관내에서 최계장 배 축구대회를 열 정도로 아주 걸물이었어요. 강경역에는 기차가 서지 않는데 최계장이 탈 때는 기차를 세울 정도로 거물이었어요. 검찰 개장치고 나는 그런 거물은 아마 대한민국 검찰사에도 없을 정도로 하여튼 거물이었어요. 그분이 내 방에 오더만은 십오 대 홍검사를 내 봤는데 배짱이 있더라. 그런데 내가 어, 범죄 정보를 하나 가져왔는데 이건 배짱이 없으면 못할 수사인데 홍검사 한번 해볼 의향이 있나? 그래서 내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 이야기 들어보니까 전두환 대통령 큰 누님 아들 생질이죠. 변호사법 위반 사건. 말하자면 구속자 석방해주겠다고 삼천만 원을 줬는데 자기 동생이 석방도 안 되고 지금 징역 살고 있다. 막 그런 사건이에요. 근데 전두환 대통령 누님 사건, 큰 누님 사건을 울산지청에서, 큰 누님 변호사법 위반 사건을 울산지청에서 그 당시에 압력으로 수사를 못한 일이 있기 때문에 그 아들인 생질 사건을 또 이야기 듣고 보니까 내가 무슨 전 대통령 집안하고 무슨 악연이 있나. 저희들이 울산 이사가기 직전까지 합천군 덕곡면 율질이라는 곳에서 십한 이 년을 살았어요. 전두환 대통령 고향인 합천 율곡 내천하고는 산 하나 사이 경계로 있는 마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내 고향이었던 곳에 대통령 친인척하고 무슨 악연이 이래 계속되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래도 이거는 악질 브로커 사건이니까 꼭 수사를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이제 그 사건 피해자를 불러서 쭉 이제 피해 사례를 어, 들어봤습니다. 원래 검찰 수사는 피해자 수사부터 출발을 합니다. 사건을 당한 피해자만이 그 사건의 실체적 진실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자세하게 알 수, 알고 있기 때문에 피해자 조사로부터 모든 사건은 출발을 합니다. 그러나 사건의 피해자들은 때론 과장되기도 하고 때론 자기한테 불리한 이야기는 숨기기 때문에 피해자 말을 처음부터 백 퍼센트 믿을 수는 없죠. 믿어서도 안 되고. 그래서 그분으로부터 삼천만 원을 어떤 경위로 주었다. 같이 일하는 무슨 건설회사, 제 기억으로는 대진건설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지금은 없어졌겠죠. 그 회사야 뭐 건설회사 상호 붙여놓고 그 당시 오공 시절에 전두환 대통령 조카를 이용해서 브로커질 하던 그런 회사니까요. 거기에 이제 관련됐던 두 사람하고 어, 작지, 자기들이 어, 직접적으로 어, 전두환 대통령 조카를 본 것은 한 번이다. 그리고 그를 중개했던 두 사람한테 삼천만 원을 줬다. 그래서 이제 자세하게 조사를 하고 난 뒤에 그, 그 사람들한테 처벌을 원하냐 이러니까, 아니, 대통령 조카인데 지금 물러난 지 몇 달 되지 않았지만은, 어, 아직도 힘이 막강한데 그 사람들 처벌보다도 삼천만 원 준 거 되돌려 받았으면 좋겠다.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말하자면 검사니가 뭐 대단하다고 대통령 친척을 처벌할 수 있겠냐? 돈이나 받아다오 그 뜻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 돌려보내놓고 이제 그 사람들로부터 직접 돈을 받았다는 두 사람을 데리고 와서 자백을 받았어요. 삼천만 원 받았다는 사건 무마조로. 근데 그 사람들은 이제 대통령 생질한테 돈을 주어서 석방을 시켜주겠다고 했죠. 그래서 그 사람들 일단 구속을 해놓고 아무리 추궁을 해도 그 돈을 대통령 생질한테 주었느냐.
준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생질한테 부탁한 일이 있느냐? 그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변호사를 법 위반보다 사기성이 더 짙죠. 그래서 그래도 법조 브로커로 어, 변호사법 위반으로 구속을 해놓고 이제 그 회사 관련 장부를 전부 가지고 조사를 시작했어요. 과연 이 회사가 실질적으로 건설을 한 게 있느냐? 근데 조사를 해보니까 건설한 건 하나도 없어요. 대신 뭐 한 것이 대부분 보니까 이런 브로커짓 한 것 아닌가, 그런 의혹이 된 짙은 그런 일만 잔뜩 있고, 그래서 그 구속하고 난 뒤에 어, 자, 생질을 찾았어요. 근데 생질이 숨어버렸어요. 그래서 구속된 사람들을 통해서 만약 생질이 안 나오게 되면 이거 언론에 나가면 엄청나게 문제가 커진다. 만약 돈을 어, 받지 않았다면 와서 해명을 해라. 들어주겠다. 그렇게 해서 생질을 설득을 해서 이제 저녁 여섯 시에 들어오기로 했어요. 그, 그날 저녁 여섯 시가 되니까 생질이 들어오고, 어, 그때쯤 되니까 이제, 어, 어두워지기 시작할 때입니다. 그때 시월 달 중순이 넘어갔으니까요. 근데 그 기자들한테는, 기자들이 그 내용을, 어, 대통령, 어, 전 대통령 친인척 수사한다는 내용을, 어, 알고 있었기 때문에 엠바고를 걸어놨어요. 수요일까지. 수요일 날 오후 되면, 어, 발표하겠다고. 근데 그날 내 기억에는 화요일로 기억을 하는데, 들어와서 수사를 받는데 그 당시에, 어, 기자실과 약속은 했지만은 조선일보 기자가 뛰어들어와서 사진 찍고 먼저 보다 하겠다고 뛰쳐나가 버렸어요. 소문이 나쁘니까 창틀로, 어, 티비 카메라가 찾아오고 이래가지고 저는 시골에만 있다가 서울에 올라와가지고 기자들이 그래 벌떼처럼, 어, 덤벼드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그런 와중에서도 이제 수사를 해갖고 그날 새벽쯤 돼서, 어, 돈 삼백만 원을 받았다. 어. 근데 삼천만 원 이 사람들이 받아갖고 자, 어, 조카한테는 삼백만 원만 준 거죠. 근데 이 사람들도 이제 삼백만 원 줬다는, 어, 자백 다 받고, 어, 그래서 대통령, 어, 생질, 생질이죠. 어, 큰 누나 아들이죠. 근데 그분이 어, 전두환 대통령하고 외탁을 해서 어, 흡사 닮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 이튿날인가 조선일보 조간에 어, 사면 톱으로 나가고 아주 사건이 커져, 크게 보도가 됐는데, 사실상 그 사건은 단발 사건입니다. 그 사건은 그거로서 사실상 종결이 된 사건이에요. 그게 천구백팔십팔 년 시월 초에 일어났던 그런 일인데, 그 당시에 이제 노태우 대통령이 팔십칠 년 십이월에 당선이 되고 노태우 대통령 시대가 열리면서 국회에서 여소야대가 되고 오공청산 문제가 가장 핫 이슈로 등장하던 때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시월이죠. 그래서 오공청산 문제가 국회에서 핫 이슈로 등장을 하고 어, 그해 오공청문회에서 노무현 어, 의원이 어, 전두환 대통령한테 육탄으로 돌진하고 하던 그 시절입니다. 결국 전두환 대통령, 대통령 생질 변호사법 위반 사건은 오공청산 작업의 단발 사건으로 출발이 된 그런 사건입니다. 그 사건을 수사하고 난 뒤에 마무리 기소하기 위해, 기소하기 위해서 마무리 수사를 하고 있는데, 대검에서 이제 오공 수사를 하기로 했다. 오공 특별수사대를 대검에 이제 설치를 하고 오공에서 문제되는 모든 사건들에 좀, 어, 가능성이 있고 혐의 있는 사건은 대검하고 서울지검에서 하고, 남부지청은 노량진 수산시장 경영권 교체라는 어, 그 진정서, 어, 그 한 장만 남부지청이 관할이라고 어, 대검에서 던져준 사건입니다. 그 노량진 수산시장 경영권 교체 사건이 처음 시작할 때는 수차례 진정을 해서 혐의 없다고 청와대 민정에서도 두 번이나 내사종결이 됐고 치안본부에서도 두 번이나 내사종결이 됐던 그 사건에 관한 것인데, 그 진정서가 오공이 끝나고 난 뒤에 노태우 대통령이 들어오니까 다시 진정서가 접수된 걸 대검에서 검토를 해보니까 <clears throat> 이거는 이미 내사종결이 두 번이나 돼서 사건이 안 된다고. 그래서 남부지청에서 그냥 어, 해명성 수사나 해보라. 그렇게 해서 내려보낸 겁니다. 그 해명성 수사라는 게 그렇습니다. 이것은 의혹이 있으나 사건으로 성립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냥 의혹 해소 차원에서 사건을 정리해보라, 그 뜻입니다. 그 사건을 우리 최한 차장님이 받아들고 이제 대통령 친인척 사건을 배속되자마자 인지를 해서 구속을 했으니 이건 네가 한번 해봐라. 그렇게 이제 저한테 던져준 것이 노량진 수산시장 강탈 사건의 출발입니다.